아, 시청자 여러분, 그동안에 주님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아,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이 예언의 말씀은 읽기만 해도 듣기만 해도 또 마음에 이 말씀들을 간직하고 아, 이것을 지키는 사람은 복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 때가 가깝다. 하나님의 그 시간표에서 때가 가깝다는 것은 우리 인간의 어떤 그 물리적인 시간보다도 반드시 이루어질 거기 때문에 어, 사실 십 년 후에 이루어지나 백 년 후에 이루어지나 내일 이루어지나 하나님 볼 때는 속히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 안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을 믿기 때문에 오늘 주님이 오신다고 생각하고 살 수가 있고, 또 동시에 내일 오실지라도 오늘 할 일을 하면서 사는 그러한 평강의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아, 오늘은 아, 마흔아홉 번째 아, 강의 시간인데, 아, 특별히 제목을 붙인다면 바벨론에 아, 대한 애곡입니다. 바벨론이 아, 멸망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통곡을 한다고 그랬습니다. 아, 대개 보면은 물질을 갑자기 다 뺏겨버리고 도산하게 되면은 많은 사람들이 통곡을 합니다. 아, 또 물질이 없어서 나중에 살 길이 막연하게 될 때 통곡을 합니다. 아, 우리는 아, 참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한 경고를 배웠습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의 백성들로 하여금 앞으로 큰 바벨론에 속해 있어서는 안 된다. 이것을 미리 경고한 겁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보면, 그러나 지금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요한계시록은 앞으로 올 일입니다. 그 얘기는 다시 말해서 앞으로 큰 바벨론이라는 존재가 생길 것을 얘기합니다. 그러면 없던 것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현재 있는 어떤 조직이 결국 그렇게 변한다는 얘기입니다. 사도 요한이 요한일서 사 장 삼 절에 이렇게 증거했죠. 그것이 오리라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그것이라는 건 적그리스도죠. 적그리스도가 오리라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이 세상에 있느니라, 이미 있느니라 그랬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제가 예를 들어보죠. 이 차 대전 때 어, 히틀러, 나치스의 히틀러가 로마 교회와 연합해서 어, 예수회를 중심으로 해서 많은 나라를 점령하고 그들이 개선한 곳마다 아, 참 사제들과 수녀들이 함께 행진에 들어간 모습, 지난번에 여러분이 보셨을 겁니다. 아마 놀라셨을 겁니다. 이거는 실제 있던 일입니다. 그리고 어, 이 히틀러를 비롯해서 그 동료 어, 독재자들은 전쟁에 나갈 때 어, 참 로마교회 가장 높은 분에게 축복 기도를 받으면서 나갔습니다. 이거는 실질적으로 역사상 있었던 일인 것을 아무도 부인할 수 없습니다. 결국 앞으로 적그리스도는 히틀러 같은 존재보다 더한 존재가 나타날 뿐만 아니라 또 마찬가지로 히틀러와 연합했던 종교 체제가 이름이 바벨론으로 바뀌어서 앞으로 환란 때에 나타날 것을 여기 우리에게 미리 보여준 것입니다. 아, 예수 그리스도의 영은 예언의 영이다. 이렇게 요한계시록 십구 장에 나오는데, 바로 주의 성령은, 진리의 영은 우리를 모든 진리들로 인도해 줄 뿐만 아니라 앞으로 우리에게 일어날 장래의 일들을 가르쳐 준다고 그랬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지금 예루살렘에 아무리 테러가 있고 그럴지라도 앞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게 되면은 평화가 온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고, 예루살렘의 평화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이 예루살렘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은 복이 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시편 기자를 통해서 여러 군데에서 말씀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우리는 믿음은 바로 바라는 것들의 실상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아무리 현재 좋아도 앞으로 미래에 어떤 어려움이 온다면 이걸 바라볼 수 있어야 되고, 지금 아무리 슬퍼도 앞으로 우리에게 일어날 소망을 바라보면서 기뻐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의 능력입니다. 그러므로 사도 베드로는, 아, 사도 아, 바울은 아, 다른 사도들과 함께 그리스도의 능력을 통해서 그들은 모든 어려움을 이길 수 있었고, 아, 그들이 순교해도 조금도 아, 당황하지 않고 아, 이 죽음을 초월한 저 세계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받기 때문에 그들은 초계처럼 그들의 삶을, 목숨을 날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 바벨론은 이제 앞으로 아, 이제 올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름이 있기 때문에 참 놀랄 것입니다. 이 세 번째 바벨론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아, 바벨론이 멸망할 때 많은 사람들이 애곡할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그 지금도 보면은 로마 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이 세계 경제가 많이 아, 결국은 아, 좌우되고 있는 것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아, 이제 만약에 로마 교회 체제가 무너지게 되면은 거기에 관련돼서 장사든 수많은 사람들, 수많은 나라들이 아마 큰일 날 것입니다. 지금 요즘 보면은 중국이라는 나라가 워낙 비대졌기 때문에 한국 같은 나라는 중국이 조금만 긴축을 하면은 한국 경제가 흔들흔들거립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이 큰 성이 무너지게 되면은 전 세계의 경제가 아마 와해되고 시스템이 아마 무너지는 이러한 역사 속에서 온 세계가 통곡할 일이 올 것입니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특별히 이 좀 말씀이 길지만 이 말씀을 쭉 읽으면서, 이 말씀을 읽는 자는 복이 있다고 그랬죠. 하나님의 말씀을 쭉 읽으시면서 성령께서 여러분의 마음에 어떤 가르침을 주시는 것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순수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읽는 거, 듣는 거, 이것이야말로 가장 귀한 것입니다. 사람이 거기다 무슨 토를 붙이겠습니까? 그러므로 이 말씀을 우선 먼저 요한계시록 십팔 장 칠 절부터 십사 절까지 아, 어떻게 바벨론에 대한 애곡이 나타나느냐, 여기에 대해서 우리 서론적인 것을 읽을 때 여러분 이 말씀 속에서 아, 깨달으시고 은혜를 받으시고 미리 모든 일어날 일들을 아시는 그러한 축복이 있으시길 바랍니다. 사도 바울이 기도한 것처럼 여러분에게 지혜와 계시성이 또 지성의 눈이 밝혀지게 하시고 여러분에게 예비한 모든 축복을 아시기 바랍니다. 십팔 장 칠 절을 먼저 보겠습니다. 그녀가 자신을 영화롭게 하고 즐기며 산 만큼 그녀에게 고통과 슬픔을 주라. 이는 그녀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아 있고 과부가 아니로다. 그러므로 내가 결코 슬픔을 당하지 아니하리라고 하였기 때문이니라. 이로 인하여 그녀의 재앙들이 하루 만에 닥치리니 죽음과 슬픔과 기근이요 또 그녀는 불로 완전히 태워지리니 이는 그녀를 심판하시는 주 하나님은 강하시기 때문이니라. 구 절 그녀와 더불어 행음하고 즐기며 살던 땅의 왕들이 그녀가 불에 타는 연기를 볼 때 그녀로 인하여 울며 애곡하리니. 십 절 그들은 그녀가 당하는 고통이 두려워 멀리 서서 말하기를 슬프도다 슬프도다 큰 도성 바벨론이여 견고한 도성이여 일시에 너의 심판이 임하였구나 라고 하리라. 십일 절 또 땅의 상인들도 그녀로 인하여 울고 애통하리니 이는 이제 자기들의 상품을 사는 사람이 더 이상 없기 때문이라. 이니라. 그 상품들은 금과 은과 보석과 진주와 세마포와 아주, 아, 자주색 옷감과 각종 향목과 각종 상아 제품과 아주 진귀한 각종 목재 제품과 놋 제품과 철 제품과 대리석 제품과 십삼 절 계피와 향료와 향유와 유향과 포도주와 기름과 고운 가루와 밀과 짐승들과 양과 말과 마차와 노예들과 사람들의 혼들이라. 십사 절 네 혼이 열망하던 과일들이 너에게서 떠나갔으며 또 온갖 기름지고 빛난 것들이 너에게서 떠나갔으니 결코 다시는 그들을 찾지 못하리라. 우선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들을 때 이렇게 좀 알아주시는지요. 이 로마 교회는 여기 본대로 처음에 상품들이 금으로 시작했습니다. 금으로 시작, 물질로 시작, 가장 귀한 금으로 시작해서 맨 마지막에 가보면은 노예들과 사람들의 혼들이라, 영혼이라 이런 얘기죠. 사람들의 영혼이 가장 귀한 거 아닙니까? 그것보다도 먼저 금은 보화를 추구하는 이러한 단체요. 그렇기 때문에 그, 그 종교단체는 거칠에부터 호화찬란하고 엄청난 그 사치스러운 것을 볼 수가 있고, 거기에 있는 일하는 사람들이 입는 옷들도 자주색과 주홍색과 금으로 참 모든 것, 뭐 어떤 사람들이 볼 때 굉장히 아, 참 부러울 정도로 높은 위치에 있는 것처럼 아, 성스럽게 보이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첫째 관심은 금이요, 둘째는 은이고, 마지막엔 사람의 혼들이다.
영혼들을 참 구원해서 하나님의 나라로 보는 것보다도 그 영혼들을 개종시키는 데 관심 있는 사람들입니다. 아, 바로 그리스도의 교회는 죄인들을 예수 그리스도에게 인도해서 마귀로부터 뺏어와서 그 영혼들이 구원받게 하는 것이 바로 교회의 본분인데, 이 창녀교회, 음녀교회, 세상에 속한 교회, 겉으로는 크리스찬이지만은 실질적으로는 바벨론 종교인 이 로마 교회는 실질적으로 거의 영혼에는 관계가 없고 그저 물질의 관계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단번에 죽으심으로 모든 과거, 현재, 미래 모든 죄로부터 우리를 구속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믿기만 하면은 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 때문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몸 안으로 어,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baptized into the body of Christ. 예수 그리스도의 몸 안으로 침례가 되는 것입니다. 잠겨지는 것입니다. 바로 아, 이것이 바로 로마서 육 장에 보면은 그 메시지가 나오고, 그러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가 안에 계실 뿐만 아니라 동시에 그 영혼이 예수 그리스도의 몸 안으로 들어가서 아, 결국은 교회의 아, 몸의 주의, 주의 몸을 이루는 거죠. 그래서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없다는 찬송이 나왔죠. 사도 바울은 항상 메시지 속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아, 이렇게 아, 항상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이미 영적으로 들어가 있다는 사실을 아, 천명을 했고, 이런 사람은 아무 근심할 게 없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바로 예수 안에 바로 죄 용서가 있다는 것, 그 믿는 자에게만 이 주님의 보혈이 역사한다는 것을 얘기했습니다. 그러나 로마 교회는 그것보다도 행위를 강조해서 예수를 믿어야만 되는 것이 아니라 거기다 선행을 해야만 구원을 받을 수 있는데 아무도 지금 천국 갈 수 없고 연옥을 거쳐서 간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성경의 연옥이라는 것은 아무리 찾아봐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고린도전서 삼 장에 보면은 성도들이 이 땅에서 한 일, 하나님을 위해서 한 일들 또는 어, 개인이 한 일들을 불로 심판한다고 그랬지, 시험한다고 그랬지, 예수 믿는 사람은 이미 심판을 받지 않는다고 주님 입으로 니고데모에게 직접 말씀했습니다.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않는 것이라고 그랬고, 믿지 않는 자는 이미 정죄를 받은 것이라고 우리 주님께서 실질적으로 입을 가지고, 하나님이 입을 가지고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요한복음 삼 장에 보면은 우리가 쭉 복음을 읽을 때 그 안에서 읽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로마 교회는 사람들에게 자유를 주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모든 죄가 다 용서됐기 때문에 거기 성령 안에 자유를 가지고 기쁨으로 정말 이 땅에 사는 동안에 항상 감사하며 기뻐하며 기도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이 복음, 기쁜 소식을 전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고 성경도 확실하게 가르치지 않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묶여가지고 두려움 속에서 지납니다. 에?
아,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교회가 아니라 이것은 바벨론 교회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앞으로 큰 바벨론한 이름으로 바뀐다고 요한계시록에 주님께서 친히 나타나셔서 사도 요한에게 말씀하신 것을 볼 수가 있고, 사도 요한은 이미 성령 안에서 이것을 미리 보고 증거를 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것을 알고 여러분이 지금 눈을 뜨고 영적인 눈을 떠서 우리가 자세하게 보게 되면은 깨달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계속해서 십팔 장 십오 절부터 십구 절을 또 읽으시면서 우리가 성령의 기름 부음을 통하여 주님의 음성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십팔 장 십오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녀로 인하여 치부한 이러한 이런 상품들의 상인들이 그녀가 당하는 고통을 무서워하며 멀리 서서 울고 통곡하며 말하기를 슬프도다 슬프도다 세마포와 자주색과 주홍색으로 옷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단장한 큰 도성이여. 십칠 절 그처럼 막대한 부가 일시에 황폐케 되었도다라고 하더라. 그러므로 모든 선장과 모든 선객과 선원들과 바다에서 장사하는 모든 자가 멀리 서서 그녀가, 그녀가 불에 타는 연기를 보고 외쳐 말하기를 이 큰 도성 같은 도성이 또 어디 있겠는가 라고 하니라. 십구 절 그러므로 그리고 그들은 티끌을 자기들의 머리 위에 뿌리고 소리질러 울고 통곡하며 말하기를 슬프도다 슬프도다 큰 도성이여 바다의 배를 가진 모든 자가 그녀의 값진 상품으로 치부하였는데 일시에 그녀가 황폐하게 되었더라고 하니. 그러니까 전 세계 나라 사람들 지금도, 지금도 그런데 앞으로는 전 세계 나라들이 어, 바티칸과 교역을 하면서 거기서 많은 물건을 사줄 것이다. 큰 나라가 되기 때문에 거기가 옛날 로마처럼 되기 때문에 로마가 옛날에 세계를 제패한 것처럼 그렇게 되기 때문에 이제는 모든 길이 로마로 통한다는 말이 그때 이루어집니다. 예? 모든 길이 로마로 통해 이루어진 게 아니죠. 우리는 모든 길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는 이루어진다고 해야 됩니다. 그러나 세상은 로마로 다 통한다. 이게 바로 그냥 난 말이 아니죠. 앞으로 그렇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때는 그 로마와 교역함으로 다 먹고 삽니다. 그런데 갑자기 불에 타서 하루아침에 무너졌습니다. 큰 도성이 없다. 이 세상에 아무리 찾아봐도 그 큰 도성이 없다. 지금도 그렇습니다. 오만 개 이상의 도성이 있는데 그런 도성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지나간 십칠 장 마지막 절에 보면은 이 도성이 뭐야? 이 도성은 바로 온 땅의 왕들을 다스린 도성이다. 지금부터 수많은 나라들이 그 아래, 아래 무릎을 꿇고 다스림을 받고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온 세상이 적그리스도 치하에서 이 큰 바벨론과 함께 결국은 아, 지배를 당하게 될 것입니다. 옛날에 나치스가 온 많은 세계를 제패하고 함께 누린 것처럼 그런 일이 올 것이요. 옛날에 바로 나치스 히틀러는 적그리스도의 모형이고 그 로마 교회는 앞으로 큰 바벨론의 모형으로서 그렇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사실을 미리 알고 준비하고, 아, 이것을 우리가 그 가운데 나오고 혹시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 가운데 나오게, 되, 나오게 되고, 아, 그럼, 그러므로 우리가 그런 죄악에 참여해서는 안 되고 확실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받은 이 신앙을 간직하고 우리가 조금이라도 나의 의를 주장하지 말고 모든 것이 백 퍼센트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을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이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할 때, 이 은혜의 복음을 전할 때 바로 이런 사람은 복된 발이라고 로마서 십일 장의 사도 바울이 증거했습니다. 화평의 복음을 가지고 산을 넘는 발이요, 그 발이 어찌 아름다운고 걱정할 게 없습니다. 모든 죄가 용서됐기 때문에 이제는 걱정할 게 없습니다. 죽으면은 주님 만나는 것이요, 살아서는 이 소식을 전하는 것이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게 되면은 먹을 거 입을 거 그냥 주시기 때문에 문제는 믿지 못하는 것이 문제죠. 여러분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여기 지금 나온 슬프도다 슬프도다 하는 것은 이 로마 교회와 동맹국들의 그 비탄입니다. 즉 스페인이나 멕시코나 이태리나 유엔이나 나토 등 등등 그들은 혼란의 소용돌이에 휩싸일 것입니다. 앞으로 상업체제가 모두 끝장이 나서 시장 체계가 다 무너질 것입니다. 물건을 사주던 그러한 곳이 무너지니까 온 나라가 난리가 날 것입니다. 경제 공황이 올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앞으로 환란 때 일어날 일입니다. 가장 큰 환란이 뭡니까? 결국 경제 공황 아니겠습니까? 유통이 되지 않는 겁니다. 그러므로 많은 사람들이 먹을 것이 없어지고 고통을 당하는 것입니다. 이 유통되는 이 순환, 상품의 순환이 끊어져 버리면은 경제가 완전히 서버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미리 보면서 준비하면서 우리는 여기에 빠지지 않도록, 또 여기에 빠져있는 사람들을 참 복음으로 인도할 수 있도록 우리는 계속해서 헌신해야 될 줄 압니다. 아, 그럼 계속해서 우리가 십팔 장 이십 절로부터 이십이 절까지 또 계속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 하늘과 너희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이여, 그녀로 인하여 기뻐하라. 이는 하나님께서 그녀에게 너의 원수를 갚아주셨기 때문이로다 하더라. 이십일 절 그러자 한 힘센 천사가 큰 맷돌 같은 돌을 들어 바다에 던지며 말하기를 큰 도성 바벨론이 이처럼 세차게 던져져서 결코 다시는 보이지 아니하리라. 또 하프 타는 자와 음악하는 자와 피리 부는 자와 나팔 부는 자들의 소리가 결코 다시는 네 안에서 들리지 아니할 것이며 어떤 공예에 종사하는 장인일지라도 다시는 네 안에서 찾아볼 수 없을 것이며 맷돌 소리도 결코 더 이상 네 안에서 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여기 지금 공회라는 말이 나오죠? 공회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 공회라는 말이 또 어디란가 하면은 다니엘서 팔 장 이십오 절에 나오는데 적그리스도가 나타날 때 그가 계략으로 어, 통치한다고 했습니다. 계략으로. 아주 지략이 뛰어나죠. 사탄의 능력을 받기 때문에 그 계략, 그것도 크래프트. 여기에 어, 본문에 아, 지금 계시록 십팔 장 이십이 절에는 어떤 공회에 종사하는, 이 공회라는 것도 영어로 크래프트입니다. 공작한다는 거죠. 같은 뜻입니다. 아, 그리고 아, 여러분 다니엘서 십일 장 사십삼 절과 또 예레미야서 오십 장 이십일 절로 삼십이 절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레미야 오십 장과 오십일 장은 이 요한계시록에 있는 큰 바벨론이 멸망할 것을 거기에서도 예언을 했습니다. 그 당시에 바벨론 시대, 그 느부갓네살 바벨론 시대에 있으면서 앞으로 올 또 다른 바벨론에 대해서 예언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구약이라는 것은 옛날의 역사적인 사건만 다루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앞으로 될 일을 또 예언한 말씀들이 더 많이 들었습니다. 이것을 볼 줄 아는 사람이 바로 성령의 사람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로 이중적인 말씀이죠. 그러니까 창세기도 그렇습니다. 모세 오경 시작해서 모든 말씀이 시편까지도 잠언까지도 그 안에 많은 예언이 들었습니다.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때 관련된 예언들이 거기에 오백 가지가 들은 것을 우리는 성경을 공부해야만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다니엘서 팔 장 이십오 절 보면 다니엘을 통해서 앞으로 적그리스도가 어떻게 활동할 것을 예언한 것이 있으니까 우리 한번 아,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 팔 장 이십오 절. 그의 지혜를 통하여, 여기 적그리스도죠. 그가 자기 손에 기술을 늘려서, 기술 속에, 기술이 영어로 크래프트로 자기 마음속에 자신을 높이고 평화로 많은 것을 멸하리라. 그는 또한 통치자들 중에 통치자를 대적하여 살 것이나 그가 사람의 손에 의하지 않고 부서지게 되리라. 여러분, 평화로 많은 것을 멸한다. 여러분, 평화가 있으면 사람들이 멸망이 안 되고, 그죠? 그러나 요즘에 많은 사람들, 종교인들, 로마교회 가장 높은 사람이 다니면서 제일 먼저 하는 말이 뭡니까? 평화도다, 평화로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에는 평화가 있을 수 없습니다. 세계 평화를 위해서 유엔이 생긴 이후에 전쟁은 더 많아지고 분쟁은 더 많아졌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평화의 왕이 이 땅에 오실 때까지는 전쟁은 끝이 나질 않습니다. 전쟁이 하루라도 끝이 난 적이 있습니까? 역사상 없습니다. 어디선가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평화가 없습니다. 어디선가 분명히 테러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적그리스도는 평화로 많은 것을 멸한다. 괜찮다, 평안하다, 안전하다, 평안하다, 안전하다. 안심을 시켜놓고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 것을 가르쳐주지 않기 때문에 평화로 많은 것을 멸하리라. 참 이렇게 이율배반적인 말이 나오는 거예요. 평화로 많은 것을 멸하리라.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안심시켜가지고 그래가지고 결국 멸망시킨다. 그래서 어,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에 보게 되면은 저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때 여인이 갑자기 해산의 고통이 오는 것처럼 진통이 오듯이 갑자기 멸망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절대로 속으면 안 됩니다. 누가 평화 평화래도 예수 그리스도 올 때까지는 아무도 평화가 없었습니다. 다니엘 이 장에 보면은 결국은 이 신상이 사람의 손에 의하지 않은 돌이 뛰어드지니 그 발을 치니까 산산조각이 난 것처럼 돌 반석이신 예수님이 위에서 재림하시면 이 세상의 모든 제도는 없어지고 예수 그리스도가 왕의 왕 만주의 주로 이 땅과 하늘을 다스릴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에베소 일 장에 있는 대창경륜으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통일되는 하나 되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경륜인 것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계시록 십팔 장 이십삼 절을 보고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촛불의 빛도 결코 내, 더 이상 네 안에서 비치지 아니할 것이며 신랑과 신부의 음성도 결코 더 이상 네 안에서 들리지 아니할 것이니라. 이는 네 상인들이 땅의 귀인들이었으며 네 마술로 모든 민족들이 미혹되었기 때문이니라. 이십사 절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이 땅에서 살해된 모든 사람의 피가 그녀 안에서 보였느니라고 하니라. 세계 일 차 대전, 이 차 대전 때만 해도 엄청난 사람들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여러분 알다시피 유대인만 육백만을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 이상 죽임을 당했고, 서기 오백 년부터 결국 천오백 년까지 천 년 동안 니케아 종교회의 때에 결국 로마 교회가 생긴 이후에 참 성경대로 믿는 그리스도인들을, 하나님의 교회 사람들과 유대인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죽인 것이 육천만이 넘습니다. 그러므로 그 피, 옛날 구약시대도 마찬가지로 적그리스도의 영들이 나타나서 결국 선지자들을 수없이 죽였습니다. 톱으로 켜 죽이고 돌로 쳐 죽이고 어, 엄청난 방법으로 죽였죠. 우리 역사가 증명하지 않습니까? 아, 그렇기 때문에 그 선지자들과 성도들이 그 살해된 피가 그녀 안에서 보였다. 로마 교회 안에서 보였다 이겁니다. 지금은 워낙 휘황찬란하기 때문에 거기서 결혼식도 많이 하고 웃음소리가 사, 사, 사라지지 않지만 멋있게 차리는 사람들이 항상 들끓지만은 나중에 되면은 아, 이 모든 것이 끝난다는 것을 보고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하루에 끝난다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심판의 날은 날들이 아니라 주의 날, 여호와의 날, 이렇게 얘기합니다. 인류 역사 육천 년 동안 육천 년 날들을 우리 인간에게 회개할 기회를 줬지만은 회개하지 않는 사람들은 결국은 하루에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을 우리가 이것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역사를 우리가 제대로 공부해서 앞으로 될 일을 바라보면서 결국 지금까지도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환란 때에 더 수많은 사람들, 많은 유대인들, 이런 사람들을 살해할 것입니다. 왜? 사탄이는 이 땅을 잠깐 동안 인수받았기 때문에 이걸 뺏기지 않기 위해서, 참 그리스도에게 뺏기지 않기 위해서 적그리스도는 아, 결국 발악을 하는 것이죠. 인류 역사는 결국 하나님의 백성들과 하나님의 자녀들을 도말함으로 말미암아 사탄이가 계속 땅과 하늘을 찾아내는 그런 쓸데없는 헛수고를 어, 가졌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것을 분명히 알고 소망 속에 즐거워하시고 이제 속히 주님이 오실 것이니 여러분 낙심하지 마시고 주님을 기다리는 소망 속에서 모든 어려움을 이기시고 승리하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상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니, 우리 안에 계시니 우리가 누구를 무서워하겠나이까. 아직도 없는 분은 이 시간에 주님을 영접함으로 아버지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는 자를 되게 하시고 성령으로 거듭남으로 이제는 성령 안에서 미래를 바라보며 낙심하지 않고 현실 속에서 기뻐하며 소망 속에 즐거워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